정말 꽃이 다글다글 옵니다. 굉장히 꽃을 많이 피는 품종이에요. 안녕하세요, 세종식물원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품종은 히비스커스. 우리가 히비스커스로 많이 불리는데, 히비스커스가 어렵게 얘기하면 굉장히 좋아 보여요. 히비스커스라고 하면 다들 아실 거예요. 다이어트에 좋은 꽃차, 히비스커스 차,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히비스커스가 종류가 좀 다양한데 그 중에 무궁화도 히비스커스입니다. 무궁화가 종류가 좀 많이 다양해졌어요. 유럽에서 수입이 들어오는 신품종 무궁화들. 미국에 갔는데 미국에서는 무궁화를 유난히 좀 사랑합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무궁화를 굉장히 정원에 많이 심기도 하는데 좀 건조한 그런 기후 속에서 병이 없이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가뭄에도 좀 강한 게 무궁화의 특징입니다. 과습이 오히려 뿌리를 상하게 하고 병이 오는 그런 증상도 보이는데, 그래서 오히려 조금은 건조하게 키우시는 게 좋은 게 히비스커스입니다. 이 품종은 라벤더 쉬폰입니다. 겹이면서도 좀 색다른 매력이 있는 품종이에요. 무궁화가 색상이 좀 이렇게 라벤더 색상, 블루빛이 띄기가 힘든데 대표적으로 라벤더 시폰, 그 다음에 블루 시폰 두 가지가 블루색을 띠기도 합니다. 보통적으로 블루색을 띠거나 겹인 경우는 무궁화가 잘 안 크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장 속도는 일반 무궁화에 비해서 좀 더딘 편이에요. 무궁화 같은 경우도 똑같이 진딧물은 좀 많은 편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무궁화가 병이 많다 얘기를 하는데, 무궁화 자체가 과습된, 그러니까 너무 물이 많은 그런 상황에서는 병이 더 많이 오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건조하게 키우시는 것도 좋습니다. 건조하고 환기가 잘 된다면 무궁화가 건강하게 잘 크게 돼요. 단지 아쉬운 건 역시 진딧물 피해가 있다는 거죠. 무궁화 같은 경우가 꽃이 화려하고 많이 오는 게 특징이에요. 지금 이렇게 작은 무궁화들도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꽃이 여러 개가 달리게 되는데 크면 클수록 더 이쁜 거죠. 그래서 무궁화는 다관형으로 키우기도 하지만 외목대로 키워서 스탠다드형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무궁화 같은 경우는 지주대를 세워서 높이를 정하신 다음에 전지를 해서 스탠다드형으로 정원에서 만드실 수도 있어요. 보통 지하고는 낮게 해주시는 게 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데, 무궁화 전지는 잎이 나오기 전에 전지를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 웃자라서 잎이 나오고 한참 지나서 전지를 했더니 꽃이 늦게 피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꽃은 봄에 일찍 잎이 나오기 전에 전지를 해주시는 게 꽃을 잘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라벤더 시폰에 이어서 다른 무궁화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품종은 히비스커스 핑크 시폰입니다.
보통 시폰 시리즈가 이제 유명하기도 하고요. 겹꽃으로. 꽃이 또 이쁘기도 해요. 핑크색으로 색상이 정말 전체적으로 이쁘죠. 꼭 어떻게 보면은 드레스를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히비스커스 하니까 확실히 고급져 보여요. 고급져 보이면서 뭐 꽃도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요. 미국에서 이 히비스커스 핑크 시폰이 유난히도 스탠다드형으로 만들었는데 굉장히 이뻤어요. 그래서 정원에서 한번 스탠다드형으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꽃이 굉장히 많이 오는 품종의 꽃도 아름답기 때문에 스탠다드형으로 했을 때 유난히 더 좀 이쁜 그 모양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서 다관형으로 키우는 것도 좋고 스탠다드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면 만들어 보시면 미국에서 이제 정원에 심을 때 스탠다드형으로 만들어 심기도 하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지하고는 높을수록 더디 커요. 지하고가 낮을수록 빨리 굵어집니다. 그래서 장단점은 있어요. 지하고가 올라가면 시원시원한 느낌, 예를 들어서 이만큼까지 올려서 가지를 펼쳤다면 좀 시원한 느낌의 그 분위기가 나는데, 가지가 벌어지게 되면 빨리 굵어집니다. 빨리 굵어지면서 커지기 때문에 좀 단단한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분위기에 따라서 내가 심고자 하는 장소에 따라서 높이 조절을 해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낮은 식물만 있는데 키를 높이 올려서 했을 때는 또 약간 불안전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세 번째 품종은 히비스커스 듀크 브라반. 듀크 브라반이라는 품종인데 이 꽃 역시 겹입니다. 겹이면서도 이 꽃만의 매력이 있어요. 매력이 뭐냐면 정말 꽃이 다글다글 옵니다. 굉장히 꽃을 많이 피는 품종이에요. 그래서 꽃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꽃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정도로 꽃의 봉우리 숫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퍼플색과 핑크색, 진한 핑크색이 공존하는 느낌이 드는 품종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색이 공존되는 그런 느낌이니까 정원에서 꽃이 굉장히 많이 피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듀크 브라반이었고요. 네 번째 품종은 히비스커스 산처녀입니다. 아름다워요. 어떻게 설명을 못하겠어요. 겹꽃이면서도 좀 독특한 그런 매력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꼭 산처녀면 이렇게 아가씨들이 귀에다 꽂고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왠지 모르게 옛날 그 나물 캐는 처녀가 산을 뛰어다니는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꽃이 아닐까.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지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산처녀라는 그런 이름이 지어진 품종입니다. 이 품종은 네덜란드에서 저희가 들어왔고요. 네덜란드에서 들어올 때 산처녀라는 품종이 좀 더 재미난 이름이면서 와닿는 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겹이면서도 다른 느낌을 풍겨요. 좀 더 수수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꽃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할 품종은 화이트 시폰입니다. 화이트 시폰은 유난히 흰 백색이에요. 꼭 선녀가 내려온 듯한 느낌이 들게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하얀 색상이 굉장히 이쁩니다. 게다가 또 꽃도 큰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흰색의 우아한 느낌이 드는 그 품종인데, 선녀가 내려온 듯한 그런 꽃을 보시려면 화이트 시폰도 괜찮습니다. 굉장히 꽃이 우아한 고급스러운 자태를 뽐내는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히비스커스 우드 브리지. 우드 브리지라는 품종인데요. 색상이 핑크색과 가운데 빨간색이 특징입니다. 전체적인 색감이 굉장히 화려해요. 꽃도 크면서 가운데는 빨간색이 있고 전체적으로 진한 분홍색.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 단청에 있는 그런 색감이 나는 그런 좀 우아한 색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품종은 우드 브릿지. 흰색 꽃의 가운데 빨간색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곱 번째 품종 레드하트입니다. 그래서 붉은 심장이라는 이름을 가졌는데요. 흰색 바탕에 가운데 빨간색이 들어가 있어서 꼭 심장을 뜻하는 그런 붉은 심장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드하트라는 품종이고요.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애국가에 나오는 그런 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드하트 품종은 아마 우리 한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꽃의 기본적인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덟 번째 히비스커스 마틸다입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청개구리가 앉았어요. 무궁화 위에 청개구리가 지금 뛰어다니고 있는데, 이 꽃은 꽃이 피려고 하는 봉우리가 굉장히 이쁩니다. 끝이 붉은색을 도는 연한 분홍색인데, 꽃이 피기 전에 붉은색이 꼭 붉은 꽃을 필 것 같지만 흰색인데 연한 분홍색에 약간의 분홍의 줄무늬, 그렇게 표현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연한 분홍색을 띠면서 가운데는 붉은색이 들어가 있고요. 이 장점은 시간이 지날수록 꽃이 굉장히 많이 달려요. 그래서 지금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꽃봉오리가 많이 온 게 이 품종의 특징입니다. 아홉 번째 히비스커스 플라워 타워 화이트입니다. 꽃이 폈는데 흰색이라는 얘기겠죠. 플라워 타워라는 이 품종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아요. 그 중에 제가 키워본 히비스커스 중에는 굉장히 성장 속도가 빠르면서 흰색의 꽃을 피는 게 장점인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올해 많이 컸어요, 작년에. 그래서 제가 전지를 했어요. 전지를 했더니 이제서 꽃봉오리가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지를 늦게 해서 지금 꽃봉오리가 늦게 생기는데, 이 컸을 때는 위에 쪽에 이제 꽃봉오리가 있었거든요. 그게 다 잘라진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품종들은 심어놓고 키를 크게 키워서 꽃을 보고 싶을 때는 플라워 타워 화이트를 심으시면 키가 높게 크면서 전체적으로 꽃이 피는, 그 꽃이 다관이었을 때는 전체적으로 하얗게 피겠죠. 그렇게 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키가 너무 크면 자르셔도 돼요. 매년 자르셔서 잘라서 올라와서 꽃을 피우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 보셔도 됩니다. 뭐 히비스커스 하니까 굉장히 어렵게 좋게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히비스커스가 무궁화입니다. 무궁화과 무궁화 쪽이라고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품종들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뭐 부용도 있고, 이런 게 다 히비스커스입니다. 종류가 여러 가지인 품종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히비스커스라고 부르는 거고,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무궁화라고 보시면 되는데, 무궁화 품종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도 오늘 깜짝 놀랐어요. 9가지 품종이 있는데 사실은 더 있습니다. <laughs> 품종이 이제 일찍 다 나갔거나 아니면 저희가 모수로 하려고 판매를 안 하거나, 그래서 품종이 몇 가지가 더 있지만 저희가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소개시켜 드리는 이 품종들이고요. 그래서 울타리로 히비스커스를 심으셔도 괜찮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는 있는데 다들 이제 힘들어 하시는 게 진딧물 꺼리는 거죠. 그런데 무궁화 울타리를 했다면 아마 우리나라에서 최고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아무도 안 했으니까요. 아무도 안 한 거를 한번 무궁화 울타리로 만드셨다면 애국자 집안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환기와 햇빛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간단하게 진딧물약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편하게 방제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남들과 다른 독특한 아름다움을 좀 꾸며보고 싶다면 이렇게 히비스커스 우리나라 꽃 무궁화 한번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요즘은 무궁화 같지 않은 더 이쁜 겹꽃으로 된 품종들이 많으니까 이런 거는 한번 내가 키워보겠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